여러분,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의왕에서 20대 여성이 우울증으로 고통받던 중 채팅 앱을 통해 만난 남성과 함께 있던 자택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이 남성은 위계에 의한 촉탁살인 혐의로 긴급 체포되었으며 경찰은 범행 의도를 집중적으로 조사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사건은 우울증을 앓고 있는 20대 여성 B씨와 채팅 앱을 통해 알게 된 A씨가 관련되어 있습니다. B씨는 A씨의 오피스텔에서 며칠간 머물다가 불행히도 자살을 결심하고 실행하는데 A씨가 깊 개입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경찰의 조사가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B씨의 시신은 오피스텔 위층에서 발견되었으며 현장에선 B씨가 남긴 유서와 의심스러운 도구들이 함께 발견됐습니다. A씨는 경찰 조사에서 술을 마시고 자고 있었다고 주장했지만 사건의 전말은 아직도 미스터리로 남아 있습니다. 과거에도 비슷한 범죄가 있었던 만큼 경찰은 A씨의 행적을 면밀히 조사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우리 사회가 우울증 환자에 대한 이해와 지원이 얼마나 부족한지를 다시 한번 일깨워줍니다. 우울증을 앓는 사람들이 특히 더 취약해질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하며 이러한 범죄가 다시는 일어나지 않도록 사회가 나서야 할 필요성이 있음을 알리고 싶습니다. 경찰은 A씨가 B씨를 초대한 과정과 이후 연관된 모든 정황을 조사 중입니다. A씨가 이후 또 다른 10대 피해자를 자신의 집으로 불렀던 정황도 파악되고 있어 우리는 이 사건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는 것을 경계해야 합니다. 범죄의 깊은 배경과 시스템적 문제가 무엇인지 더 알아가야 할 때입니다.